유명 모바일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천 명이 넘는 이용자의 정보가 유출되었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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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짜랑 장소를 배우잖아. 연인한테 걸리면 바람핀 거 싹 걸리는 거잖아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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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난 가끔 출장 가서 거기서 작업하는데 으.
저게 사과하고 끝날 일이냐. 피해 보상으로 콘돔 한 개씩 지급해줘라.
여기어때 가명으로 예약되는데 바보들 가명으로 예약해라 앞으로.
남녀 사이로만 생각하다니 한심하네.
내 남친도 내가 다른 남자랑 잤다고 하니까 자기가 못나서 그런 거라고 더 잘하겠다고 그랬었는데. 야 놀자. 흐뭇흐뭇 의문의 일승.
맨날 북한 탓 중국 탓. 북한 만능설 중국 만능설 한국 조다설. 응 만능 박근혜설, 만능 국정원설 키읔 키읔 키읔. 미국 시어가 방글라데시 은행이 구백만 달러 해킹 당한 거 북한 소행이라고 한 거도 안 믿나요? 위콩가루야. 모든 걸 북한 중국 탓을 하니 문제란 거다. 국정매미들이 조사하고 발표하는 거 봤냐? 추측만 난무하니 하는 말 아니냐. 난 독증식이야. 오. 그리고 해킹하는 쪽은 대부분 짱깨 북괴가 맞아. 뭘 알지도 못하면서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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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쪽이 해킹 전쟁 벌인다는 거 본 적 있음? 해킹 자체가 불법이라 잘못하면 나라 자체가 제재당하는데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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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 안 가리는 짱깨 북괴나 저러지 쌍지읒 쌍지읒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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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서 대실해 뭐하러 예약까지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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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사람 몰리는 피크타임에 시설 좋은 곳은 예약 안 하면 금방 참. 방을 못 들어가는 불상사가 발생함. 다른 곳 찾겠다고 돌아다니면 여자친구가 싫어함.
경험도 없으니 뭘 알겠냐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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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흉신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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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봤어야 알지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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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유유유 불쌍해라.
뭐야 오빠 예약 안 했어? 딴 데. 아휴 언제 또 찾아. 됐어 나 집에 갈래. 오늘 연락하지마 피곤하니까 일찍 잘래.
댓글 쓴 분 모텔 호텔 경험 없는 시바다. 팩트 폭력당함 키읔 끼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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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장 가서 돈 내면 다 들어갈 수 있단께.
바람피녀, 노미음 뜨끔.
꼭 남자가 예약하더라. 여자의 환장한 놈들이. 키읔 키읔 키읔.
이응지읒 저 어플 여자가 예약하는 사람 있냐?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함 해볼라가 남자가 예약하는 게 대부분이지 키읔키읔.